방충망 샤시 가운데 지지대를 넣어 제작된 알루미늄 방충망 샤시입니다. 방충망 폭이 넓은 경우 방충망이 휘어지거나 틀어지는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지지대를 넣어 제작했던 방식입니다. 좌측과 우측으로 분할이 되어 있어 교체 작업도 따로따로 진행해야 합니다. 폭이 넓은 미세 방충망을 가지고 있어 미세망을 반으로 나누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면을 먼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세 방충망이 너무 당겨지지 않게 주의해서 작업하셔야 합니다. 이제 다른 한쪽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대가 중간에 있어 O형 고무 작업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기존 작업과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O형 고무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짜투리 부분을 제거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지지대 부분에 짜투리 제거는 조심해서 작업하셔야 합니다. 방충망 중간에 있는 부분이라 자세가 불편할 수 있고 칼날이 반대편으로 넘어올 수 있어 조심해서 작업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